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에 좀 오랜만에 찾아뵙는 것 같아요. 오늘은 저의 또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유튜브를 하게 된 계기는 이제 아무래도 암에 걸리고 나서 적을 알아야 백전백승이라고 좀 암에 대해서 내가 가지고 있는 병에 대해서 잘 찾아봐야겠다. 그리고 주의해야 할 거를 많이 알아둬야겠다 싶어가지고 아름다운 동행이라는 암카페에 가입을 했어요. 그래서 가입을 해가지고 이제 저는 직장암이니까 직장암에 대해서 많이 검색을 해봤죠. 근데 사실 누구나 다 좋은 일보다는 내가 무섭고 힘들 때 이제 좀 글을 많이 올리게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글들을 보니까 너무 무서워지는 거예요. 앞으로 나에게 펼쳐질 일들이. 근데 저는 생각보다 그래도 지금까지 제가 잘 이겨내왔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좀 얘기를 해드리고 싶었어요. 걱정이 되시는 분들에게 그래도 생각보다 괜찮게 잘 지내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싶어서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었는데요. 제가 요즘 많이 좀 우울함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유튜브도 좀 업로드가 늦어지게 되었는데, 우울의 원인을 좀 찾아보자면 저는 위경련이 좀 자주 오는 편이었어요. 그래서 가끔 이제 좀 과식하거나 소화가 안 되는 음식들을 먹으면 위 명치 부분이 너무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핫팩하고 좀 걷기 운동해주고 이러다 보면 괜찮아지는 경우가 종종 있었어요. 약도 먹고. 근데 어느 날 갑자기 또 위경련이 온 거예요. 그래서 저는 평소랑 다름없다고 생각하고 핫팩 해주고 제가 그날 약속이 있어서 나갔어요. 근데 나갔는데 평소였으면 그래도 좀 풀렸거나 이랬을 텐데 너무 아픈 거예요. 그래가지고 너무 힘들어가지고 집에 왔어요. 어머니가 좀 평소랑 제가 다르다고 느꼈나 봐요. 평소에 있었던 위경련보다는. 그래가지고 고민을 하시다가 너 응급실 가자고 하셨는데, 제가 응급실이 요즘에 그 의료진 파업 때문에 좀 뺑뺑이 돌린다는 이런 말들이 너무 많잖아요. 그래서 가서 서 있거나 좀 뺑뺑이 돌게 되면 더 힘들 것 같은 거야. 그래서 그러면 동네 병원이라도 가자. 닫기 전에 빨리. 그래서 동네 병원에 갔어요. 근데 동네 병원에서 저 위경련인 것 같다라고 했더니 위경련 약 처방해주고 그렇게 집에 왔거든요. 근데 집에 와서 그 약을 먹었는데도 너무 안 괜찮은 거예요. 그래서 결국 응급실까지 갔어요. 진짜 너무 아파가지고. 근데 응급실에서 CT를 찍었는데 약간 장이 막힌 것 같아 보인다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MRI를 찍었어. 근데 장이 막혔다. 콧줄을 껴야 된다 라고 하신 거예요. 근데 저도 이제 후기를 찾아보면서 직장암 분들이 장마비나 장폐색이 자주 오시잖아요. 그래가지고 그 후기를 보면서 이제 콧줄 낀 후기를 봤는데 진짜 너무 아프다고 그런 얘기를 많이 해가지고 약간 처음부터 무서웠어. 근데 그 콧줄을 코에 이렇게 쭉 넣어가지고 여기로 식도로 넘겨가지고 장까지 오게 하는 거거든요. 근데 그거를 꿀꺽꿀꺽 내가 삼켜야 된대. 그리고 하다가 당연히 이제 식도로 들어가니까 기침이 날 수 있잖아요. 근데 기침이 나면 그게 꼬인다고 했나? 그래가지고 다시 빼고 다시 넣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콧줄을 진짜 울면서 꿀꺽꿀꺽 삼켜가지고 넣었어. 근데 그게 진짜 너무 아픈 거예요. 그리고서 콧줄을 이틀 동안 켜져 있었는데 이게 아무래도 이렇게 식도로 통하다 보니까 말하는 것도 너무 불편한 거예요. 이게 이질감이 드니까. 그래가지고 이틀 동안 콧줄 끼고 있다가 이제 장마비가 풀렸다라고 해가지고 그때 콧줄 빼고 그 다음날은 물 500리터 먹고 그 다다음날에 괜찮아가지고 이제 식사를 했죠. 그렇게 한 5일 정도를 입원하고 퇴원을 했어요. 근데 이제 교수님이 하신 말씀이 저는 원인이 있을 줄 알았어요. 제가 장이 막힌 원인이. 근데 그때 응급실에서도 그랬고 교수님도 말씀하시는 게 그냥 수술 후 흔히 일어날 수 있는 부작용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근데 그러고 와서 이제 5일 동안 입원을 하고 너무 힘들었다 이러면서 생각을 해보는데 복원수술하고도 장마비나 장폐색이 올 수 있고 또 언제 내가 이렇게 장이 막힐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또 언제 콧줄을 낄지 모르고 근데 그 콧줄 낀 기억이 저한테 너무 트라우마로 남은 거예요. 그래서 갑자기 나 이제 복원수술도 해야 되고 막 앞으로 또 언제 장이 막힐지 모르는데 그게 너무 무서운 거야. 나에게 어떤 일들이 펼쳐질지 모르겠는데 그 일들을 내가 겪어 나가야 된다는 게 너무 무서운 거예요. 갑자기 병원 가는 것도 너무 싫어지고 그러면서 그때 또 한참 또 우울하게 되게 지냈었어요. 근데 또 이 또한 지나가니까 또 지나가고 잘 지내고 있는데 요즘 또 이제 제가 항암 폐전이 판정받고 항암 12번 한 사이클을 끝냈어요. 그래서 CT를 찍고 교수님이 이제 다음 주에 가면 CTV 결과 보면서 다시 치료 방법을 논의하자고 하셨는데 제가 그래도 생각보다 머리도 많이 길었잖아요. 근데 또 이제 약을 만약에 바꾸게 될 수도 있으니까 그러면 머리가 또 빠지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도 들고, 저는 100번을 하든 1000번을 하든 너 하면 몇 횟수가 정해지고 너 이거 하면 나을 수 있어 라는 그런 치료 방법이면 사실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 횟수가 계속 정해져 있으니까 한 회차 한 회차 지나면서 제가 견딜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몇 번 할지도 모르고 그 몇 번을 통해서 내가 나을지도 안 나을지도 모르는 상황이잖아요. 근데 그런 상황에서 치료를 받는 게 저한테 너무 스트레스인 거예요, 저는. 그래서 사실 지금 12번을 했는데 이제 그동안 CT 결과에서 커지지도 않았고 작아지지도 않았다라는 결과를 들었어요. 근데 이게 교수님한테는 긍정적인 의미일 수 있는데 저한테는 사실 줄어드는 게 목표니까, 아예 없어지는 게 목표니까 이게 좋은 결과로 안 들리는 거야. 그래가지고 좀 내가 12번 한 게 말짱 도루묵이 되는 느낌? 그래서 그런 생각 때문에 너무 힘들었어요. 그래가지고 앞으로 나에게 무슨 일이 펼쳐질지 모르겠는데 병원 가는 건 너무 싫고 난 너무 무섭고 그래서 좀 요즘 우울하게 보내고 있어요. 근데 또 이렇게 우울하다가도 자주 나가고 좀 친구들 만나고 이러다 보면 좀 이 또한 또 지나가거든요. 그래서 얼른 지나가길 바라고 있어요. 저도 암환자 브이로그를 찍을까 했는데 사실 그런 거 찍으면 먹는 걸로도 뭐라 하는 사람 많고 운동으로도 뭐라 하는 사람들 많고 막 생각보다 그러더라고요. 생각보다 막 이거 하면 나아요, 이거 하면 괜찮을 거예요, 이런 사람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그걸 찍는 게 제가 좀 부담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도 좀 브이로그보다는 이렇게 힘들 때 그냥 얘기하는 식으로 영상을 많이 올릴 것 같아요. 오늘 그냥 사실 평소에는 제가 영상을 찍을 때 메모장에 이제 좀 써놓고 그걸 보면서 좀 체계적으로 말하려고 노력하는데 오늘은 그냥 너무 힘들어가지고 이런 날도 있으니까, 그리고 또 이 또한 지나갈 테니까 한번 기록을 남기고 싶어가지고 그냥 진짜 그냥 카메라 켜고 얘기하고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너무 두서없는 얘기일 수도 있었지만 요즘 저는 그렇게 좀 그런 시간들을 보내고 있어요. 제가 또 괜찮아지면 또 좋은 영상 많이 올릴게요. 여러분들 중에 우울하신 분들이 있을 수 있고 또 잘 지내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는데 우울하신 분들은 이 또한 지나갈 테니까 너무 이겨내려고 하지도 말고 그냥 지나가길 기다리셨으면 좋겠어요.
다음 영상에서는 좋은 얘기들을, 긍정적인 얘기들을 할 수 있길 바라며 안녕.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